네, 안녕하세요. 우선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먼저 이번에 채널을 새로 열게 됐어요. 그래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나 구독자분들에게 이 채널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운영이 될지에 대해서 좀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게 예의라고 생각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사실 저는 지금 롯데홈쇼핑이라는 회사에서 피디로 일을 하고 있거든요. 홈쇼핑에 다니는 피디가 유튜브 채널을 왜 개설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, 개인적인 문제에서 시작했거든요. 지금 제가 이 회사에서 일한 지 칠 년 차가 됐는데 약간 뭔가 기계적으로 일하는 것 같고 제 스스로도 생동감이 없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친구들이랑 술자리를 가지면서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이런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해야 좀 더 나에게 유익하고 좋은 시간들을 보내게 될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됐어요. 저뿐만 아니라 유튜브 시청자분들 아니면 구독자분들 포함해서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나 아니면 어떤 직업을 꿈꾸시는 분들에게 좀 좋은 정보를 제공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콘텐츠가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이 채널을 개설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제가 영상을 올릴 내용들은요, 직업을 가지신 분들을 모셔서 그 직업에 대해서 좀 진솔한 얘기를 좀 할까 해요. 그냥 뭐 인터넷이나 뭐 학교 선생님이나 부모님이나 일반적인 곳에서 듣는 얘기들이 아니라 진짜 실제 진짜 친한 형이나 친한 언니, 누나, 동생에게 듣는 얘기처럼 진짜 이 직업에 대해서 실제적이고 진솔한 얘기들을 좀 전달하고 싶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제가 올리는 영상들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많은 사랑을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시청해서 잘 아시겠지만은 구독과 좋아요가 굉장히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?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요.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